뱅앤올룹슨 헤드폰의 깊은 사운드, 잘 만들어진 스테레오의 비밀. 헤드폰 리뷰. 사무용 필수템 추천. 이 제품은 뱅앤올룹슨의 베오플레이 HX 블루투스 헤드폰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내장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 통화에도 유용합니다. 골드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으로 스타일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디자인이 아주 마음에 든다는 의견이 많으며 착용감과 음질도 보통에서 아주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가격대가 다소 높은 편이라 가성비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음향 경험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BOGASING S8 Pro Max 블루투스 스피커는 3채널 오디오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생생한 스테레오 사운드와 강력한 베이스를 제공합니다. 최대 15시간의 플레이 시간과 블루투스 5.3 버전으로 연결이 원활하며 TF카드와 AUX 입력도 지원합니다. 세 가지 EQ 효과 전환 기능이 있어 다양한 환경에 맞춰 사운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금속 디자인과 내장 마이크까지 갖춘 이 스피커는 실내 및 사무 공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